모든 의혹에 대해서 명명백백하게 엄정하게 수사해서 그 내용을 낱낱이 투명하게 국민들한테 알리고 그 죄에 해당하는 벌을 반드시 반드시 내리기를 촉구하는 바입니다. 어찌 한 나라의 대통령이 여적죄에 의혹이 있으며 모든 부정부패에 의혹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완전히 아무 조사도 하지 않고 오히려 경남 양산 평산마을에 문재인 사저에 대해서 경호를 강화하고 특별 보호하려는 이런 엉뚱한 행동을 하는지 심히 우려가 되는 바입니다. 모든 정책에 있어서 가장 근본, 가장 뿌리인 이 선거 정의가 땅에 떨어지고 오염되고 훼손되고 엉뚱한.